오늘은 조직신학 오 분 설교 열한 번째 세 위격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정의에 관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첫째로 성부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제일 위이신 하나님을 성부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고린도서 팔 장 육 절을 보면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처럼 성부 하나님은 만물의 근원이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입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아멘. 이처럼 성부 하나님은 또한 창조주이십니다. 시편 팔십구 편 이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기서 성부 하나님은 구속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에 의해 완성이 되는데, 성부께서는 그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께서는 그 계획을 성취하셨으며 그 구원을 사람들이 받아들이도록 감화 감동하시고 적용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이처럼 성부는 창조와 섭리의 시발자이시며 예수의 공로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분이십니다. 둘째로 성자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성자, 즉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성자는 성부의 영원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성자는 성육신, 즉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일을 말합니다. 성자 예수님은 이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맏아들이시며 독생자이십니다.
독생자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일시되는 동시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며의 많은 하나님의 자녀 중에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의 특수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셋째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성령은 성부 성자의 보내심을 받아 성부 성자로부터 나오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그래서 성령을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아들의 영, 예수의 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삼위일체 교리의 내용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철저히 성경에 기초한 것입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은 세 인격, 즉 세 성품, 세 위격을 지니셨다는 신비의 교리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삼위일체의 교리는 첫째로 하나님의 참된 유일성과 불가분성입니다. 이것은 한 분이신 하나님이 세 위격을 갖고 계시지만 결코 셋으로 나뉘어지지 않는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분리되지 않은 본체가 삼위의 각 위에게 동등하게 귀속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본체, 본질은 하나이시며 이 본질은 각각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에 동등하게 속하여 있다는 겁니다. 셋째로 본질이 동일하신 분입니다. 넷째로 각각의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가 일체되시면서 그러나 구분된 인격의 특성을 갖고 계십니다. 다섯째로 삼위 사이에도 일정한 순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물이 from 성부, through 성자, in 성령. 만물이 성부로부터 성자를 통하여 성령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본체는 동일하나 사역에서는 서로 다른 구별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은 한순간에 삼위의 하나님이 다른 사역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성부는 하늘에서 말씀하시고 성자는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 능력을 주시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오십니다. 이처럼 본체는 동일하나 사역에서는 서로 다른 구별이 있다는 겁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분이시면서 세 위격을 가지신 삼위일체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신비의 교리를 우리가 이제 주님께 주시는 이 심령밭에 믿어지고 이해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또한 삼위일체의 세 위격을 잘 전할 수 있는 또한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